자, 원앙마 선수대 후수 기마장기입니다. 자, 같이 찾기를 확보해주고요. 잡아 올라가고, 자, 면포. 자, 지금은 포가 차를 씌우면 제 차가 잡힙니다. 올라가 줄게요. 자, 그냥 기마 올라가고, 뭐 이쪽 마가 나오겠죠. 우원앙 차는 거 보니까. 자, 전형적인 우원앙입니다. 포가 빨리 들어간 거 보니까 궁수비 빨리 할 것 같아요. 뭐 여기를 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 아니면 차가 올라올 수도 있고요. 자, 뒤로 빼고, 자, 씌우겠습니다. 자, 때려라. 안 때려요? 그럼 넘어갑니다. 다음 수 포가 이런 데 오겠네요. 자, 포가 가서 이거 선수 걸고 땡기겠죠? 차 한 칸 들어갑니다. 이러면 조를 옆으로 못 땡기니까 땡기려면 한 칸 올린 다음에 붙이려고 할 거고요. 올리면 차가 이제 침투할 거고요. 차가 두 칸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들어가 볼게요. 누를 수 있다. 누를 수 있다예요. 누르던 말던 나는 신경 안 쓴다 이거군요. 자, 차 하나 또 올라갈게요. 일단 여기 공격하기로 했으니까 이쪽을 차가 들어가서 또 공격하자고요. 야, 밀 수 있다 이거나? 와, 이거 차가 포를 왜 이렇게 때리고 싶지? 차가 포 때리면 졸로 잡고 상장 치면 마가 맞고요. 차가 붙으면 살을 올리던 마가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요. 차가 잡고 마로 잡으면 한 방 또 때리면 되죠. 자, 일단 누르고. 자, 지금 포가 씌우잖아요. 그럼 차가 뒤로 못 빠지잖아요. 이렇게 들어갔을 때 밀면은 제 차 죽습니다. 그럼 포가 씌우면은 숨도 쉬지 말고 차로 포를 때려야 돼요. 포가 차 씌웠는데 엄한 데 가면은 미는 수에 제 차가 죽으니까 포가 차 씌우면은 그냥 때리자고요. 지금은 때려야 되네요. 요 자리 가긴 좀 그렇죠. 자, 때립니다. 자, 상장 치면 포가 와서 맞겠다 그 소리고요. 자, 졸 잡아주고. 뭐 그렇게 점수 손해 아니에요. 뭐 장기 차로 둘 것도 아닌데 뭐. 다음 수 어차피 포가 들어가면요, 여기 와서 명 막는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때려갖고 이거 잡고 상 잡고 요렇게 해서 김을 정리할 수도 있고요. 그럼 점수 역전당합니다. 아니면 지금 이쪽 마가 빠져야죠. 이쪽 마가 빠지고 포가 들어가면 나중에 포가 여기 갔을 때 차가 가서 포를 지킨다든지 계속 묶일 거예요. 어떻게 두실까요? 아하, 얘를 지금 밀 시간이 없을 텐데.
자, 지금 당장 포가 여기 끼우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 죽어요. 지키려면 차가 올라와야 되는데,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상도 그냥 접을 거야, 아니고 뭐 포장치고 잡아도 되고. 지금이라도 이쪽 마가 움직여야겠죠. 근데 지금 이쪽 마 움직이면은 포가 여기 씌웠을 때 차가 와서 지키면 포로 상을 때리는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제가 면포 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면포 가면은 그냥 궁 틀면 되니까 오히려 도와주는 거고, 궁 틀면은 이 포 자유로워진단 말이에요. 아니면 지금 궁 틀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지금 궁 틀어도 포가 여기 씌우면은 어차피 얘 도망을 못 가고, 차가 올라오면 상 먹고 외통이 아니죠. 포가 여기 갔을 때 전제잖아요. 포가 여기 갔을 때 차가 올라와서 지킨다는 전제니까 잡으면 외통 아니죠. 뭐 이 상태에서는 지금 차가 올라올 이유가 없죠. 이거는 지금 포가 여기 와서 마 멱을 막았을 때 그때 이야기니까. 자, 이거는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뭘까요? 포가 요 자리를 가면요, 견마차겠다는 거예요. 그죠? 제가 먹으면 상대도 이거 먹겠다예요. 차가 빠진다고 해도 마가 들어갔기 때문에 장군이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대신 요렇게 가면은 마가 뒤로 빠지고 차가 포 먹으면 상대분 제 포 먹고, 제가 마 먹으면 상대분도 제 상을 잡고, 이러면 포대와 상마대가 됩니다. 포대와 상마대가 돼요. 그러면 별로인 것 같은데, 그죠? 면포 가면은 뭐 궁 틀겠죠. 자, 일단은 면상 가서 이 졸 한번 걸어볼게요. 어차피 지금은 마 빠지면은 그냥 포 잡으니까 지금 마 못 빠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부터 어디로 갈 거냐 물어보고, 그러니까 지금 포가 여기 가면은 포대와 마상대가 되고 하니까 점수가 그렇게 이득은 아니란 말이에요. 물론 제 차가 이제 반대로 돌면서 여기를 이제 공략할 수 있긴 한데, 일단 얘부터 잡고 갈게요. 공짜. 알뜰하게 공짜부터 챙깁시다. 옆으로 제끼나요? 옆으로 제끼면은 제가 포가 잡았을 때 땡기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옆으로 제끼면 제가 포를 못 잡을 것 같아요. 상으로 살을 치는 거는 음, 별로죠. 많이 별로죠. 풀리니까. 자, 일단 잡아주고, 자, 잡아주고. 차가 이거 못 잡죠? 포가 여기 가는 수 때문에. 자, 살을 들어 올렸어요. 상으로 때리는 거에 대해서 지금 대응을 하신 것 같은데. 자, 마도 올라갈게요. 상대분은 지금 여기 계속 묶여있는 거니까 안 풀어줄 거예요, 제가. 조금 전에 차가 병 잡으면 포가 여기 간다고 했잖아요. 여기 가면 이제 마피하면 이제 포 죽는 거죠. 마가 여기 있기 때문에 상대가 병 잡아도 장군 못 쳐요. 포가 이탈해도. 이제는 궁을 틀었네요. 포가 여기 갈까? 포가 여기 가면 땡기는 수가 참 그렇단 말이에요.
자, 다시 상 들어갑니다. 어차피 포는 지금 이탈 못해요. 이탈하면 차가 죽으니까. 마도 이탈 못해요. 마가 이탈하면 포가 죽으니까. 아직도 걸려 있어요. 상대분 아직도 걸려 있습니다. 아직도 묶인 거를 상대분이 못 풀고 있어요. 가만 보시면요, 저는 차 하나랑 병 하나밖에 안 죽었어요. 나머지 기물 다 살아있습니다. 자, 또 붙여요. 아직도 졸 못 땡기고 마 움직일 수 없고, 차 움직이면 상이 죽고, 포 이탈하면 차가 죽고, 아직도 지금 기물이 다 묶였습니다. 움직일 게 얘네들밖에 없어요. 세 개. 하나, 둘, 셋. 네 개네. 네 개 빼고 못 움직여요. 이러면 진짜 장기둘 맛 안 나죠. 반대로 얘기하면 상대분이 장기둘 맛이 안 난다. 그럼 저는 어때요? 굉장히 기쁘죠. 즐겁고. 자, 점수는 이제 영 점 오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사를 옆으로 틀어서 포장 치려고 하면 사 옆으로 틀면 궁 도망가죠. 포장 안 맞아야 되니까. 상대가 선수로 포장 치고 여기를 풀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사가 움직인다. 그러면 포장 쳐서 풀려가는 거니까 도망가면 되죠. 이러면 선수 못 빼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붙였죠. 이렇게 붙여면 나중에 제가 포가 이렇게 하면은 마가 뒤로 못 빠집니다. 옆으로 빠져야 돼요. 어, 물론 제가 이거 잡으면 이거 잡히겠지만. 자, 자판기네요. 자, 또 잡을게요. 자, 또 잡고. 지금 여기 풀기 위해서 지금 계속 졸만 공짜로 주고 있어요. 자, 점수 역전됐죠? 아직도 안 풀렸어요. 네, 결국에는 좀 풀기 어렵다, 고통스럽다 해갖고 기권을 하셨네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원앙마대 기마장기입니다. 자, 찾길 확보하고, 자, 마 올라가고요. 자, 면포. 자, 기마 올라가고, 다 들어 올려서 대응하겠다 이거네요. 이게 차가 이런 거 붙는 거는 지금 두 개 올렸기 때문에 차가 올라와서 올라와서 대응하니까 지금은 굳이 붙을 필요 없고요. 자, 상으로 여기 때리겠다 이 소리네요. 자, 밀어서 먼저 잡진 않겠죠. 자, 포 뒤로 돌려서 지키고. 자, 대차하자. 안 해요. 자, 붙여서 괴롭히고 요 자리 갑니다. 자, 일단 잡아주고요. 같이 잡아요.
잡으면은 포가 때리고 잡고 차가 한 칸 빠지겠다 이거 같은데? 지금 이거 잡으면요, 포가 말을 때려서 선장 치고 사로 잡으면 차가 여기 붙겠다 그 소리입니다. 포 달라고. 포가 넘어가면 이제 차가 상 먹고 들어오는 거죠. 차가 포를 지키면은 이제 졸로 상 잡고 나중에 포가 차를 씌우면 제 차가 위험해지는데 그런 건 안 돼요. 딱 한 수 버티는 용이고 상대가 이 상만 제거하면 이제 포가 와서 차 씌우는 게 선수니까. 자, 기포 넘어갈게요. 자, 같이 잡고 포가 맞때리는 수가 있어서 상이 나갈 수는 없어요. 상이 나갈 수는 없고 그냥 포 넘어가서 안전하게 갑시다. 자, 이건 실수인가요? 아니면 함정인가요? 자, 일단 잡아주고, 자, 지금은 땡겨줍니다. 뭐 지금은 뭐 포가 맞때리는 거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야, 여기는 좀 아프다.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잡거나 하면 차가 이거 먹고 들어오고 막 포가 씌우면 피곤해지니까 여기가 약해지면 안 돼요. 또 한 번 밀 수 있죠. 상이 뒤로 빠져요. 자, 붙이고 찌르겠네. 나가주고요. 뒤로 빠져줍니다. 결국에는 여기 이제 치고 들어온 건데 이러면 잡잖아요. 그러면은 상대방이 싫어하는 가진 자의 횡포 딱 해버리면 초가 여기서 이제 눈물이 나죠. 일단 포가 여기 가는 수 하나 존재하겠네요. 포가 맞잡는 순간 상대분 포가 이거 맞때리면서 차가 이렇게 들어오고 하면 난리 나죠. 이거는 지금 이쪽 포 이탈을 안 돼요. 이쪽 포가 이탈하면은 역포가 이거 때린 다음에 장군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. 차라리 김을 정리하려면 이쪽 포로 이 조를 때리고 마가 잡았을 때 차가 요거 잡으면서 요거 선수, 요거는 가능하겠네요. 근데 이게 굳이 이렇게 점수 이득 보고 있는데 이렇게 때릴 필요는 없거든요. 왜냐면 괜히 상대 양포에 또 시달려갖고 형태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갖고. 자, 다시 빠지고 차가 여기 또 내려오면 같이 내려가고요. 포 묶으로. 항상 이 궁 틀었을 때 이제 포가 맞때리면서 선장 요거 조심해야 돼요. 차가 막걸면 포 돌렸겠죠.
자, 마 올라가고. 자, 튼튼하게 모아줍니다. 나중에 마가 여기 들어오나요? 자, 포가 가서 졸 달라고 하면은 졸을 살릴 방법이 없으니까 내려올 거예요. 그쵸. 자, 대하자. 포가 묶여있으니까, 포가 돌면은 제가 위험해지는데 포가 묶여있으니까 포가 못 돈단 말이에요. 그럼 이거 못 깨죠. 깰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이제 포 이렇게 돌고 이쪽 포 이렇게 돌아서 공격하겠다 뭐 그건데, 자, 일단 상으로 차 선수 걸어주고 일단 포를 계속 묶어두네요. 자, 지금은 제가 상을 이렇게 떠갖고 포를 달라 하더라도 포가 이렇게 뒤로 빠지겠다 이거예요. 상으로 포 때리면 제 차가 죽죠. 그러니까 지금 상 떠도 포를 못 잡아요. 상 떠갖고 포 잡는 수가 아니 됩니다. 자, 막아가서 상 선수 걸겠습니다. 자, 상으로 사 때릴 수 있죠. 자, 여기에서 상이 가서 이번에는 포를 달라 하는 거예요. 아까랑 모양이 틀려요. 지금은 포를 뒤로 돌리잖아요. 그럼 상으로 포를 못 때리지만 마가 이 자리 들어가면 이 마장에 외통수 있어갖고 상이 공짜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 포를 뒤로 못 넘겨요. 차가 내려가서 지켜야 되는 겁니다. 지금은 포를 뒤로 넘기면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마장 외통수 보자고 하기 때문에 상이 잡혀요. 그쵸. 내려가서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. 안 지킬 순 없어요. 마가 여기 가서, 아이고, 아 여기 가려고 했는데. 어차피 지금 마로 포 때리면 공짜죠. 사로 저기 하면 이 포 공짜니까. 이러면 상 공짜. 포 살려야 되니까. 근데 지금은 포도 못 살리죠. 아하, 거길 잡아요? 그럼 또 저는 상 잡아. 상 잡죠. 포 안 잡습니다. 요 자리 가면은 마가 가서 마랑, 아, 요 자리 가면 마가 가서 마랑 포 걸고, 요 자리 가면 다시 요 자리 가서 마랑 마장 외통수 두 개. 이러면 말을 살릴, 포를 살릴 방법이 없죠. 뭐 요거는 뭐 잡아주면 되겠네요. 다음 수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있고. 자, 이 졸 뭐 신경 안 씁니다. 차 걸어주고. 자, 때리고. 양수겹장이니까 사 내려야죠. 마장의 외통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